길이를 하세요. 한 6인치 정도 해두면 괜찮고요.
이쪽으로 와서 여기 자주.
이렇게 하시고 심지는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심지 붙일 때 이제 밑에 이렇게 잡티가 안 들어가도록 이렇게 해주시고요. 길이는 중요하지 않고 저기가 중요하니까 나오는 대로 하시고,
똑같으면
예, 붙여놨으니까요. 여기서 요거는 좀 기네요. 그러니까 심지보다 기니까 요만큼만 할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는 시접 반인치 시접이니까요. 그리고 혼술 지퍼는 요거 하나씩 챙기시고요. 이거를 이렇게 다려 주시는데 열어 가지고 접혀 있는 부분 이걸 펼쳐 주는 겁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펼쳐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펼쳐 주시고 잠깐만 자리 한번 쉬고요. 왼오른발이
그래.
도라이버 좀 가져와 주세요.
중간에 멈춘 게 이거.
도라이버가 안 보이네.
드라이버?
저 끝에 있네.
드라이버도 하나 더 있어.
그래서 이거 저번에 꺼졌어. 이거 하다가. 근데 다시 했어. 똑같아, 우리. 1초 차이야.
이거 말고는 없어요. 이거를 열으시고요. 도라이버를 이거를 열으시고 왼오른발은 이쪽 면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좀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쪽 면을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쪽 면도 있고 반대쪽도 있어요. 이거 사실 때
왼쪽이
많이 쓰지는 않지만 이 면도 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이런 식이 돼 있어요.
구멍이
그죠? 구멍이 이쪽에 있는 걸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쓰지 마시고, 누가 죄송한데 도라이버 큰 것 좀 한번 갖다 주실 수 있을까요?
이런데 저기 끼어 있다 저기.
저기 앞에 있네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바늘을 딱 내리면은 이거 요 뭐랄까 이게 그 노루발 끝이 이렇게 딱 갔을 때 바늘이 여기에 딱 걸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바늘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잠깐만 어디 갔지? 바늘 하나만 좀 줄까요? 뭐 바늘 요 부러진 거 그거 하나 있으면 하나만 줘볼래요? 흰 바늘 아니죠? 그 흰 바늘 부러진 거 있으면 하나. 자, 여기 보시면은 바늘이 이렇게 딱 꽂았잖아요. 이제 꽂았을 때 이렇게 여기서 이게 절반 정도, 요런 정도요. 요 정도. 요렇게 걸쳐줘야 된다. 그러니까 이 면이 이쪽 면에 이렇게 했을 때 이쪽 면 있잖아요. 그죠? 이쪽 면에서 요게 딱 요런 식으로 절반 정도로 걸쳐주고요. 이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여기 또 이렇게 나와도 안 되고. 그러니까 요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게 얼만큼 요게 정확도가 맞느냐에 따라 갖고 나중에 지퍼가 벌어지느냐 아니면은 이게 지퍼 이빨을 박느냐 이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로 보시면 여기가 딱 적당하고 괜찮아요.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되니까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고요.
두 개를 합쳤을 때 가운데 있으라는.
이렇게 하시고 요거를 지금 박지는 안 했는데 요걸 먼저 하나 박아 놓고 하세요.
아, 선생님 잠깐만. 여기 불 안 켰네요?
거기 안 켜도 될 것 같은데 이따가 제가 봐서 켜드릴게요. 여기서 우리가 반인치 지접 줬잖아요. 그죠? 반인치 지접으로 줬으니까 여기서 위를 맞추고요. 여기를 맞추고요. 그리고 반인치 지접을 해서 이렇게 박아주시고, 이거만 놔줘야만 이거 지퍼를 달 수 있으니까요.
아, 이것도 박아놨어.
아시겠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는 지퍼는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이렇게. 아시겠죠? 이렇게 열어주시고 여기서도 반인치를 이렇게 박는데 요 선에 딱 맞춰서 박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직선이니까 봉제라 따지자 그러면 봉제선이 연결돼 가지고 딱 이 선이 봉제선이 바로 연결되게끔 이렇게 박아 주셔야 되니까요. 그리고 지퍼는 꼭 시접이 이쪽으로 가져야 돼요. 시접이 같은 시접 쪽으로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시접이 반인치잖아요. 그죠? 반인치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요 끝에서 요 끝에까지가 반인치예요. 그러니까 요만큼 나오잖아요. 그죠? 여기서 박는 게 여기를 박힐 거거든요. 이 선을. 이 선이 박힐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 선이 박히니까 요만큼이 여기도 빠져나가지면 여기가 반인치 시접이 박힌다 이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위에는 지퍼를 이렇게 꺾어 보면 이게 딱 꺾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시겠죠? 여기가 지퍼 이빨이 이렇게 눌러져 있잖아요. 그죠? 여기는 이렇게 잘 안 꺾여요. 근데 여기는 쉽게 이렇게 꺾이는 데가 딱 있습니다. 이 점이. 아시겠죠? 이 점을 딱 맞춘 상태에서 위에서 우리가 1cm 시접을 줬잖아요. 그죠? 1cm 시접을 줬으니까 이걸 여기다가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하시고 이쪽도 이렇게 해서 8분의 1을 빼주면은 여기서 박는 거는 맨 위에서부터 박아 주셔야 돼요. 그리고 지퍼를 이 끝에 부분을 완전히 이제 바짝 더 이상 안 넘어가게끔 바짝 이제 이거 붙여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요걸 이렇게 딱 잡고 그냥 박게 되면 이걸 당기면 여기 이세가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편안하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잡으시고 여기를 한번 잡아줘야 되겠죠. 이게 또 이렇게 움직이니까, 그죠? 한번 잡아주고 그대로 쭉 따라가면서 최대한 붙여서 박아 주셔야 됩니다. 여기 끝에 붙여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쪽 끝에, 여기 노루발 끝에 가요. 이런 상태로요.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대로 쭉 내려와서 여기 꺾임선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도 이제, 아이고, 도매가 안 되네요. 여기서도 한 땀 한 땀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도매를 해주시고 딱 끊어 주시고요. 이렇게 되죠. 그죠? 최대한 붙어 있잖아요. 더 이상 박히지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그죠? 더 이상 넘어가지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딱 보시면은 이 선 자체가 일직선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여기서 뭐 빗나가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요 부분에서 우리가 오비를 달면 오비 넓이가 있을 거예요. 오비 넓이가 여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가 박히는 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이 선은 여기를 맞춰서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진행을 할게요. 그거는 나중에 그 스커트 할 때 그거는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요런 상태로 해놓고 이제 반대를 박아야 되잖아요. 이렇게요. 반대 박을 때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요. 이렇게 놓고 최대한 이걸 펼쳐 주시면은 그냥 이거 들어가면은 여기 이빨에 받쳐 가지고 안 들어가요. 그러면 봉제선이 이만큼 이렇게 바뀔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최대한 이렇게 펼쳐 주셔야 돼. 그래야 이 공간 안으로 이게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최대한 끝으로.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것도 이걸 살짝이만 당기면 이렇게 틀어지잖아요. 이렇게 틀어져서 달아버리면 여기가 이렇게 한 뭉탱이 남아버리니까 안 됩니다. 이빨 이 자체가 이렇게 틀어지지 않고 여기가 일직선이 가게끔 이렇게 딱 잡아주시면서 여기서 딱 잡아 눌러주시면은 이 선이 자체가 일직선을 가잖아요. 그죠? 그래야 여기가 요 차이가 양쪽으로 차이가 안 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최대한 여기서 하셨으면은 이 위치도 찾아야 되잖아요. 요 위치가, 그죠? 여기 요 끝나는 선, 요 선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여기를 안 되면 표시를 해주세요. 자고로. 그리고 여기를 딱 잡고 이걸 최대한 이렇게 끌어주세요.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아시겠죠? 같이 이렇게 끌어주시라고. 그대로 놓고 여기서부터 딱 들어가서 스타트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잡고요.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지퍼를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스타트를 딱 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러고 난 뒤에는 놔도 됩니다. 이건 이제 놔도 되니까 놓고 위를 맞춰주는 거죠. 위 여기도 맨 똑같습니다. 여기도 1cm니까 여기 1cm니까 1cm 꺾인 데가 여기가 맞아줘야 될 겁니다. 이렇게, 그죠? 그게 맞아지니까 그대로 딱 맞춰갖고 요만큼 지금 우리가 여유를 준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꽉 잡고 눌러가지고 그대로 끝으로 이것도 그대로 박아주시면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이렇게요. 끝에까지 이렇게 박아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도 맨 똑같이 이 선 자체가 일직선이 나오면은 좋고요. 약간 정도는 요 정도까지는 이렇게 벗어난 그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박으실 때 최대한 안쪽으로 박아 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야 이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안 들어갈 것 같지만 이게 들어갑니다. 이게 빠져나갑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그럼 여기가 이런 식으로 한 선이 딱 나오는 거죠. 그죠? 여기 가름솔 딱 하게 되면은 여기가 봉제선만 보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안 벌어진다 이 뜻이에요. 잘못해 놓으면 여기 이렇게 벌어집니다.
맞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 당겨 입지는 않잖아요. 요 정도로만 입으니까 여기는 봉제선만 딱 보이는 요걸 이제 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여러분들 옷을 입으시면은 옷을 아마 사 입어 보시면 이 혼솔지퍼 달리는 거 전부 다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이거 몇 번 이렇게 오래 입다 보면은 여기가 터져집니다. 여기가. 그죠? 터져지기 때문에 저는 항상 누누이 강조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끝을 여기서 박아 주시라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놓고 이 끝을 여기서 이 끝에만 도매만 딱 해주는 겁니다. 이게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도매만 해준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 선이 어디냐 그러면 봉제선이 여기까지 딱 왔잖아요. 그죠? 우리가.
아, 어디서?
그죠? 봉제선이 지나가 버리면 이건 못 박습니다. 이거요. 예를 들어서 이만큼 박았으면 여기밖에 안 박힌다는 이야기예요. 여기 박히면 아무 이 지금 박는 이 의미가 없어져요. 이거는 뭘 이렇게 뭐 때문에 그러냐 그러면요. 이렇게 지퍼를 내렸을 때 이만큼의 공간이 있잖아요. 이만큼의.
네.
여기가 받치니까 더 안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걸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하시라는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고 밑에다가 이만큼 1인치 정도 내려온 상태에서 한 번 더 박아주시고, 이게 기니까 이거 잘라 버려야 되잖아요. 그러고 난 뒤에 여기서 이렇게 놓고 잘라서 버리시고, 그래야 요것만 딱 되는 거죠. 이게 짧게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연습을 일단 한번 하고 우리가 오비를 달고 그러고 한번 하도록 할게요. 아시겠죠?